이번에 쉐어치킨 오픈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저희 쉐어치킨 오픈했거든요. 서비스 많이 주니까 꼭 놀러오세요. 많이 드릴게요. 어, 저희 쉐어치킨 개, 개, 또 한 번 받아가지고 쉐어치킨. 아, 진짜 육십 개밖에 안 튀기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저희 진짜 열심히 하고 있고 정말 많이 맛있으니까 꼭 먹으러 오세요. 서비스도 많이 드릴게요.
네.
홀에 오시면 서비스 많이 드리고요. 여기 오... 어, 안녕하세요. 저희 쉐어치킨 오픈했는데요. 오늘 오픈해가지고 서비스도 많이.
아까 분명 저기 있었는데? 도망가야 돼. 아, 아, 씨.
어, 안녕하세요.
아, 제가 지금 바빠서요.
이거 잠깐만 보고 가세요. 저희 개업 이벤트도 많이 하거든요.
아, 괜찮아요.
그럼 한 번만 읽어보고 가세요.
아, 별로 안 받고 싶어서요.
아, 그러면 한 장만 가져가 주세요. 네?
아, 별로 안 받고 싶다는데 왜 자꾸 주시는 거야? 안 받고 싶다고요? 안 받고 싶다고요? 사람이 진짜. 저 시켰어, 시켰어요.
정말요?
예.
어떤 맛으로 시키셨어요?
후, 후라이드인데?
아, 진짜요?
예.
아, 완전 탁월한 선택하셨네요. 아, 근데 저희가 그 옆에 피자집도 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치킨이랑 먹으면 그렇게 궁합이 좋아요. 치즈 폭포라 가지고 이게 치즈인지 피자인지 모를 정도고요. 그리고 위액이 여기 위액이 있는지 치즈가 있는지 모를 정도로 정말 치즈가 많아요. 안녕하세요. 저희 쉐어치킨 오픈했거든요.
어, 아, 예, 안녕하세요. 이거 똑같은 거, 똑같은 거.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저도 홍보하잖아요.
저희가 먼저 하고 있었잖아요.
뭔 소리예요? 전세 냈어요?
아, 저 여기 쉐어치킨 오픈했거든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이거 똑같은 거. 예, 치킨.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지금 장난해요?
아, 뭐 어쩌라고요? 그럼 이거 받아요, 그러면.
이게 뭐야? 야! 저희 쉐어치킨 오픈했는데 한번 받아가세요.
아이, 아이, 아이.
저희 개업 이벤트도 하고 있어요. 아시죠? 딱 오 분 거리예요. 감사합니다. 서비스 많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좀 부족할 것 같은데.
아, 저희 오픈했어요.
저기 그 혹시 저 한 장만 더 받을 수 있나요?
네?
아, 고맙습니다. 한 장만 더 주세요. 한 다섯 장만 더 주실 수 있나요?
다섯 장이요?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용해주세요.
아.